매년 이맘때면 병원에는 감기나 독감 환자가 끊이질 않는데 올해는 크게 줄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바뀐 일상이 계절성 질환 감소 효과에 도움이 됐다는 겁니다. 이산하 캐스터입니다.
환절기면 감기를 달고 산다는 이 이십 대는 올해 이례적으로 감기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꼼꼼하게 손 씻기부터 마스크 착용까지 위생관리에 더 신경을 썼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이때쯤 되면 이제 감기를 한 번이나 한 두 번씩 앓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시대가 시대인 만큼 그 손도 자주 씻고 그다음에 또 안 걸리려고 많이 노력하다 보니까.
환절기인 삼월이면 독감 환자가 늘어나는 시기지만 올해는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대부분의 병원에서 감기는 물론 독감 환자들도 거의 없습니다. 국내 일 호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뒤 독감 환자가 급격히 줄더니 삼월 둘째 주엔 이 점 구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보통 독감은 사월까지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마스크 착용 및 개인 손 씻기 등 위생을 철저하게 관리를 하게 됨으로써 독감이나 감기 등의 호흡기 증상이 많이 감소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인근 약국도 환자가 뜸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계약 연기 등으로 인해 집단 생활이 줄어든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금 또 계절이 바뀌는 시점이고 하니까 환자들이 좀 많아야 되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좀 병원에 오시기를 많이 꺼려하시고 조심스러워하셔서 주로 간단한 상비약 같은 거를 좀 준비하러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기침이나 발열 등 코로나십구와 비슷한 증상만 있어도 눈총을 받기 때문에 시민들 스스로 평소보다 위생을 챙기고 병원에 가지 않는 분위기도 한몫했습니다. 일상화된 생활 습관이 호흡기 질환 감소에 도움이 됐는데요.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간을 보내곤 있지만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이 생활 습관이 철저히 자리 잡기를 기대해 봅니다. ubc 뉴스 이산하입니다.